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원주의 간현 관광지에 왔습니다. 그 소금산 그랜드밸리를 탐방할 텐데요. 출렁다리, 잔도, 스카이타워, 울렁다리 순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한, 한, 사진, 사진 찍고 하다 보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천천히 추, 매표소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울렁다리 끝까지 종점까지 가는 데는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이 계단은 오백칠십팔 계단입니다. 그 계단 중에 지금 백 번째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 나이 드-, 드신 분들은 출렁다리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블카가 생긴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직 진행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입구가 보이네요. 오백칠십팔 계단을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마지막 여기 멘트가 멋있네요. 한 번의 실패와 영원한 실패를 혼동하지 말라. 여기가 이제 입구인가 봅니다. 이제부터 신나게 그랜드밸리를 걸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걸어보시죠. 소금산 출렁다리 포토존입니다. 대부분 사람들 여기 와, 올라와서 인생사진 하나씩 남기고 가는 곳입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소금산 출렁다리. 그러니까 그랜드밸리가 되기 전에 이 출렁다리만 있었는데요. 그때는 사람들이 여기 미어 터졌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지나가는 코스로 출렁다리가 사람들한테 이미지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여기 미어 터져서 사람 찍는 건지 다리를 찍는 건지 몰랐었습니다. 이제 출렁다리 건너가 보겠습니다.
소금산 출렁다리를 건너기 전에요, 이 소금산 그랜드밸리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출렁다리가 있고요. 저 정면 산 위에 보면 잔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 이제 걸어가야 될 곳이고요. 뭐 타워 같은 게 하나 보이죠. 그게 소금산 스카이 타워입니다. 그쪽으로 내려와서 다리 보이는 쪽으로 걸어가는데 그게 바로 소금산 울렁다리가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지나서 돌아서 내려오면은 간현관광지 길 따라 입구로 걸어가는 게 오늘 코스입니다. 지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적당히 구름도 있고 기온도 좋아서 걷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이 출렁다리의 길이는 이백 미터, 폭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아래는 뻥 뚫려 있어 내려다보면 솔직히 무섭습니다. 간현관광지 삼산천입니다. 삼산천. 여기는 레일바이크가 지나는 곳이고요. 휘돌아, 계곡을 휘돌아 나가는 풍경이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어, 저기 레일바이크가 지나가네요. 아니구나. 이제 잔도를 걷기 위해서 음, 걸어가는 데크길입니다. 지금 우측에 좀 공사 중인데요. 다른 또 시설이 하나 또 들어오나 봅니다. 모노레일인가? 소금산 그랜드밸리 스카이타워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잔도까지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너랑 걷고 싶은 길.
아직도 데크길입니다. 멋진 날에 멋진 날. 오늘이 그런 기분이네요. 잔도로 가기 중간쯤에 간이 화장실이 있는데요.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출렁다리에 올라오기 전에 미리 용무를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잔도가 한 이백육십 미터 정도 남았고요. 소금산 울렁다리는 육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데크길이 칠백 미터 정도 돼요. 데크 산책길이. 그 소금산 한 육 부 능선이라 그럴까요? 한 칠 부 능선을 타고선 데크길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잔도에게, 잔도길을 이어주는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저 위에부터 잔도길인가 보다. 잔도길 들어가기 전에 바로 앞에서 찍은 소-, 우리가 걸어온 소금산 출렁다리입니다. 풍경 너무 좋은데요? 저 뒤에 산맥들이 치악산 산맥입니다. 힘들면은 내일 첫, 첫 차 타고 딱 사진 찍을 만큼 찍고 내려가야지. 출렁다리가 보이고 멀리 치악산 비로봉이 보이네요. 여기가 잔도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우측으로는 잔도길이 보이고 저 중간에는 소금산 그랜드밸리, 아래에는 울렁다리 통해서 저 숲길로 해서 내려가면은 코스는 끝나는 겁니다. 이제 하이라이트가 가까워지네요. 음, 소금산 잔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밑에서 이백이십오 미터 정도 올라온 지점이고요. 이 잔도가. 그리고 거-, 길이는 삼백오십삼 미터라고 합니다.
풍경이 탁 트여서, 트여서 모두 다 보이네요. 울렁다리 아래는 삼산천과 글램핑장, 그리고 좌측에는 출렁다리. 언제 봐도 멋집니다. 요 잔도길을 돌았으면 아마 더 멋진 풍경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봄에 한번 왔었거든요. 이제 잔도길도 끝나가나 봅니다. 저 가까이서 스카이타워가 보이네요. 스카이타워 계단길을 내려가면은 울렁다리로 이어집니다. 스카이타워의 높이는 이백이십 미터고요. 아, 높이는 삼십팔 미터 정도 되고 고도는 이백이십 미터입니다. 이 스카이타워 전망대로 가면은 소금산 그랜드밸리의 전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잔도길이 보이네요. 우리가 걸어온. 저기 우-, 꼭대기 위에 계단은 옛날에 있는 철계단입니다. 그 그랜드밸리가 생기기 전에, 그러니까 출렁다리가 생기기 전에 이 길로 등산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상당히 무섭습니다. 스카이타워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울렁다리고요. 삼산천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출렁다리고요. 저 가운데 주차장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레일바이크가 다니는 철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가 다니는 저 그 철도도 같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지금 갈라지는 밑에 부분 두 개의 철도가 있죠. 밑에 아래에 있는 게 레일바이크 길입니다. 지금은 이제 철도가 안 다니고 이제 레일바이크가 다니니까요. 내려다 보니까 조금 무섭네요. 이 계단을 따라 아래로 내려가서 울렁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울렁다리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가 사백사 미터고요. 폭은 이백 미터, 아, 이 미터입니다. 이 사백사라는 의미가 상당히 있는 그 길인데요. 원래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철계단 있잖아요. 사백사. 어, 잠깐만요. 레일바이크가 지나가는 거 아닌가? 어, 아닌가 봅니다. 그 계단을 이제 없애고선 잔도길하고 울렁다리를 만들었으니까 이 길이를 사백사 미터로 한 것 같습니다. 그 설악산에 가면은 팔백팔 미터 울산바위 올라가는 게 계단이 그 있다고 하는데요. 그거에 반 정도 되니까 작은 설악산일 수도 있고 작은 금강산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소금산입니다. 작은 소자에다가 그 금강산의 금자를 붙였나 봅니다. 그래서 작은 금강산이라는 뜻의 소금산이죠. 소금이 많아서 소금산 아닙니다.
울렁다리에서 다 내려와 이제 출-, 간현관광지를 걷고 있는데요. 우리가 조금 전에 걸었던 출렁다리를 아래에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가 나오라쇼 하는 무대이기도 해요. 나오라쇼 한 두 번 정도 봤는데요. 환상적입니다. 시월 달에는 무료로 하고 있고요. 이 삼산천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다슬기도 있고 피라미도 있고 이게 다 좋은데 물이 깊어요. 지난 여름에 중학생인가 여기서 철렵하다가 저기 물이 그때 장, 장마철이었나 봅니다. 물이 아마 그 휩쓸려 갖고 죽었다는 뉴스도 들었거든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것으로 그랜드밸리 탐방을 마칩니다. 겨울에 눈 쌓일 때, 눈 풍경 이쁠 때 한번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요.